무슬림을 위한 30일 기도의 23번째 날은 요르단의 무슬림을 위해 기도합니다. 요르단의 수도 암만은 다양한 문화와 종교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는 곳입니다. 이들 중에는 태어날 때부터 무슬림이지만 명목상으로만 무슬림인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양한 사람들이 거주하는 암만에서 무슬림들에게 복음을 전하도록 사람들을 미리 예비해 두셨습니다. 그들이 담대하게 주위의 무슬림에게 복음을 전하도록 기도합시다. 무에진이 이슬람 사원에서 사람들에게 기도 시간을 알릴 때 주변에서 교회 종소리도 울려 퍼집니다. 찢어진 청바지를 입고 멋을 낸 22세 청년이 레인보우 거리의 카페에 앉아서 전자담배를 피우고 있습니다. 한 목동은 이리저리 차를 피해가며 25마리의 양을 길을 따라 몰고 있습니다. 소형 택시가 사우디에서 온 랜드크루저를 따라 도로를 질주하고 있습니다. 부촌인 압둔 지역의 흰색 저택과 아쉬라페야 지역의 먼지 가득한 회색 아파트들이 대조를 이룹니다. 필리핀 가정부가 수단에서 온 난민을 스쳐 지나갑니다. 대학생들은 서점으로 들어가고 유치원 어린이들은 마중 나온 아빠의 품에 달려가 안깁니다. 인구 400만 명이 넘는 요르단의 수도 암만은 다양한 문화, 종교, 배경의 여러 연령대의 사람이 살아가는 곳입니다. 집주인 나세르와 건물 관리인 이집트 사람 야하와 같은 평범한 사람들은 가족을 부양하고 아이들을 교육할 수 있는 소정의 돈이 필요합니다. 치솟는 물가로 생활은 쉽지 않지만 잠을 청할 수 있는 집이 있다는 것에 감사해야 합니다. 그들의 이웃 중에는 이민이 허락된 난민들도 있습니다. 그들은 더 나은 삶을 보장해줄 다른 나라로 갈 비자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요르단은 인구의 97%가 무슬림입니다. 어떤 이들은 종교적으로 열심히 해 하루에 5번씩 기도합니다. 어떤 이들은 명목상의 무슬림입니다. 또 어떤 이들은 자신을 무신론자라고 부릅니다.
이들 중 전능하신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들어본 사람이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암만에 살고 있으면서 무슬림에게 구원의 길을 증거할 사람들을 예비해 두셨습니다. 그들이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예수님을 전하도록 인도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기도 제목. 인생의 답을 찾고 있는 이들이 기독교인을 만나서 복된 소식을 들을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상처받은 영혼들이 도시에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인터넷 매체나 영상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한 진리의 말씀을 듣고 믿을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